원어민은 단어를 몇 개나 알고 있을까? 원어민들의 단어 수준? 우리나라에서도 요즘은 핫한 초중고생 문해력 문제. 미국은 수십 년 전부터 떠들썩했습니다. 단어 이꼴 문해력이니까요. 자, 그러면 단어를 몇 개를 알아야 원어민 수준이라 할 수 있을까요? 1. 생활영어 수준? 기본 어휘 2,000에서 3,000개. 유창하게 하려면 5,000에서 6,000개. 어떤 언어든 기본 단어 3,000여 개는 알아야 일상대화가 자유롭습니다. 2. 그 나라 대입 수준? 최소 학문적 문해력 Academic Literacy 8,000에서 9,000 단어입니다. 미국 중고등학생들이 알아야 할 입시 영단어는 대략 1만 개에서 1만 5천여 개입니다. 3. 대학을 나오면 가장 많이 쓰이는 어휘는 5,000개에서 1만 개입니다. 교육 수준이 낮은 원어민도 최소 1만여 개는 알고 있습니다. 일반인들은 대략 2만에서 3만 5천 개의 단어를 알고 있죠. 자, 여기서 원어민들은 단어를 더 습득하느냐? 그러려면 매일 한 개에서 두 개씩 계속 암기를 해야 하는데 현실은 그러지 못하죠. 우리 모두는 단조롭고 따분한 일을 해야 하니까요. 세대가 바뀌면 신조어들이 생기고 구세대들은 이러한 단어들을 모르죠. GOAT, greatest of all time, chillax, chill and relax. 원어민들도 대부분은 공부하는 사람, 공부하지 않는 사람으로 나뉩니다. 문해력이나 어휘력도 천차만별. 더 노력하면 원어민보다 더 높은 수준의 영어를 구사할 수 있죠.